그리고 발키리 5마리가 나왔거든요. 여기는 아이언으로 돼 있어서 첫 번째 발레 선수의 공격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가지고 온 조합은요, 번개 지진, 번지 조합을 가지고 오면서, 야, 지금 여러분들 보이시면 로얄 챔피언이 겨울 옷을 입었어요. 겨울 옷을 입으면서 진행이 되어가고 있고요. 일단 드슈미 조합을 가지고 왔는데 클랜성 쪽을 부시는 게 아니라 독수리 타워 쪽을 부셔주면서 타운 홀 방향 쪽으로 와당탕탕탕 우당탕탕탕 일단 공격을 들어갑니다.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, 일단은 와, 대박인 게 뭐냐면 9시 위쪽이 다 정리가 되니까 애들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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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요. 그러면서 영웅을 안 썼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3시부터 쭉쭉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조합. 그러니까 저기 안에 들어있었던 드래곤들은 또 투석기 쪽으로 그냥 들어와 볼 수 있는 그런 공격이 될 수 있겠죠? 이거 약간 일단은 싱글 인페르노 타워 제거가 되고, 일단 근데 저 투석기가 가장 일단은 문제인데, 그래서 투석기에 조금 맞는 것보다는 올려주는 게 좋은데, 일단 한 마리가 오면서 첫 번째 발레 선수의 드래곤 조합, 번개 드래곤 조합부터 완파가 날 그런 분위기죠. 이미 완파가 났어요. 이미 완파가 났고요. 네, 그 다음에 우리의 범 선수의 공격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번개 라벌 준비해 주셨고요. 근데 지금 보시면은 그 다음에 슈퍼 고블린으로 저기에 있는 저장소를 부숴줬어요. 그 말은 무엇이냐? 야, 저기에 데미지까지 들어가네. 바바리안 킹으로 안쪽에 들어가면서 공격을 해주겠다는 건데, 조금 아쉬운 부분은 바바리안 킹이 탱킹을 해주지 못하면서 바바리안 아처퀸의 체력이 조금 많이 떨어졌어요. 이러면은 그래도 와, 하나, 둘, 셋, 세 방 부쉈고, 그리고 일단은 클랜성 나왔죠? 아니야, 2승만 하면 돼.
네, 그러면서 일단 6시 쪽에 싹 정리를 하고 투석기 양쪽에 있고요. 타운 홀 방향으로 먼저 공격을 들어갑니다. 이런 번개라벌 공격에서, 야, 이거 좋은데요. 투석기 타운 홀 바로 열려버리면서, 그리고 얼음마법 써야죠. 얼음마법! 일단 한 번 안 썼고요. 아, 이게 지금 속도가 매우 느리기 때문에, 오, 근데 지금 사거리가 안 되면서, 야, 이거 대박. 얼음마법. 야, 너무 깔끔하네요, 진짜. 이거 벌룬이, 와. 근데 여러분들 라벌인데 보시면은 전차가 있죠, 여러분들. 전차가 있습니다. 네, 전차를 사용할지. 여기서 이제 이기려면은 93% 이상만 하면은, 근데 뭐 거의 이미 승리 확정 아닌가요? 아, 이거 근데 바바리안 킹 위치가 조금 애매한데요. 그렇죠? 아, 얼음 마법 써주나요? 아, 그렇죠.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. 얼음 마법 써야 돼요. 근데 지금 이거 독마법까지 있기 때문에 독마법 2개 가지고 왔거든요. 그 다음에 전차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얼음골렘 3마리 가지고 왔습니다. 야, 일단은 절반 나가리 하고 시작하죠. 마녀 나오기 때문에 독마법 중첩해가지고 일단은 써주는데, 아, 이거 조금 아쉬운 거라고 한다면은 일단 아처킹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처킹 스킬 쓰고 라바 타겟팅 잘 되고 신속 바로 쓰고 얼음마법 써주면서, 야, 이거 그렇죠. 일단은 위쪽으로 올라가주면서 투석기, 투석기! 오, 일단 잡았어요. 아처킹 살았고요. 시간 정리 충분할 것 같고, 뒤쪽에다가 지금 헤드헌터 한 마리 넣어줬거든요. 그러면서 워든 스킬! 야, 아처킹 잡혔어. 그러면은 아스트 선수의 공격도 깔끔하게.
네, 선우 어서오고, 네, Maicol DP 선수 공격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Maicol DP 선수가 일단 12시에 전투 비행선을 넣으면서 공격을 들어가는데요. 이 선수가 이제 qualifier에서 광호 조합을 두 번 썼었는데 이 광호 조합으로만도 완파 두 번을 100%의 공격력을 보여줬던 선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이번 공격이 기대가 되고요. 사실 첫 번째 공격에 들어갔던 매초 선수가 64%를 하면서 개똥망청 쌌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Maicol DP 선수가 여기서 완파를 가져와야지 그래도 엑스시스텐스가 조금 더 우세하면서 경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위치로 봐서는 타운 홀과 싱글 인페르노 타워를 부수면서 얼음마법 하나까지 딱 써주고, 그래서 안쪽에 스무스하게 들어가야죠. 오! 와, 진짜, 진짜, 진짜 간당간당했죠, 여러분들. 보셨죠? 저거 진짜 하나 안 뚫렸으면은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졌을 텐데, 얼음마법 써야 돼요, 여기서. 아, 근데 얼음마법 뭐였죠? 이제 분노가 있기 때문에 이걸 살았고요. 아처퀸 스킬 쓰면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고, 저는 약간 7시 쪽으로 공격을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2시 쪽을 겨냥을 하면서 독수리 타워를 먼저 제거를 해주다가 거기다가 이제 보시면은 사실은 분노, 이거는 근데 될 것 같은데요. 분노까지 있었기 때문에 유닛들이 너무 잘 살아요. 부술 수도 있겠는데, 야, 독수리 타워를 부수네요. 독마법까지 지금 가지고 왔기 때문에, 와, 여러분들 보시면은 정말 대박인 건 뭐냐, 위쪽에서 3번, 그러니까 건물 하나 더 부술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로챔 잡고 건물 하나 더 잡고 독수리 타워 잡고. 아, 이거 지금 계산이 조금 실수했나 본데? 아니면은 저 두 마리가 또 죽으면서 길정리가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죠. 길정리 오지게 지금 하면서 들어갑니다.
벌러로 저기까지 할 것 같았는데 안하고 그냥 바로 일직선으로 공격을 들어가고요. 바바리안 킹과 아처킹은 그 반대쪽에 공격을 들어가면서 클랜성까지 빼는 공격을 보여주네요. 그리고 11시에 대공포 잘라주고요. 와, 이거는 엑스시스텐스 선수 공격 너무 좋은데요 지금? 로얄 챔피언도 아직 안 썼고요. 이렇게 되면은 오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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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지금 공격이 어떻게 된 거죠 지금? <laughs> 저기 두 방 쓰고 지진 한 방 썼으니까 잡히는 건 맞고, 뭐 독수리 타워를 잡는 것도 아니고, 이거 지금 저거 하나 나와가지고 지금 되게, 그리고 이제 바바리안 킹이 훈련소 쪽에 넣으면서 오잉? 두 마리 나왔고, 일단 길 정리적으로는 굉장히 좋게 지금 됐어요. 벌룬들이 조금 많이 늦게 들어간 감이 없지 않아 있긴 있는데, 일단은 로얄 챔피언도 잡아주고요. 아, 드래곤 두 마리가 돌아가 버렸죠 지금. 저런 것들도 나중에 하나하나가 커요. 모든 스킬 잘 들어가줬고, 토네이도 빠졌고, 그러면서 바바리안 킹 셋이 쪽에 지금 투입했고 아처킹 투입했어요. 얼려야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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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려야죠. 지금 얼음 마법을 굉장히 아껴주고 있는데, 저기 얼음 마법 지금 안 써가지고, 얼음 마법만 조금만 더 일찍 썼으면 분명히 완파를 쉽게 가지고 올 수 있었는데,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여기 드래곤들이 싱글 임페리얼 타워 잡아주면 되거든요. 근데 이 뭐랄까요, 굉장히 실망스러운데요. 야, 근데 번개마녀 진짜 많은데? 아, 말하자마자 나온 지금. 근데 지금 방금 8번개에 이지진이었거든요. 8번개 이지진이어가지고 지금 부술 수 있는 거를 다 부숴놨어요. 지금 매우 잘했죠? 지금 매우 진짜 너무 좋게 길정이가 돼버렸어요. 이것도 거의 완파가 벌써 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까지 보이는데, 바바리안 킹 길정리하는 거 보세요. 그 다음에 시즈 훈련소 위치 보세요. 바바리안 킹이 뚫어진 위치도 너무 좋고요. 지금 다크니스트 무찬 선수들의 이번에 운동장 배치들을 조금 가지고 온 것 같아요. 중앙에 방을 굉장히 크게 하나를 만들어서, 와, 저기 해골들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. 와, 해골들 미쳤다 진짜. 라바 순삭. 그리고 발키리 5마리가 나왔거든요. 분노마법 한 번 더 써주고, 워든 스킬 안 썼다는 거예요 여러분들. 지금 워든 스킬 안 썼어요. 야, 발키리 언제까지 살아갈 거야? 클랜성에서 발키리 5마리가 나왔는데 요즘은 이제 발키리가 조금 대세인가요? 엑스시스텐스는 지금 발키리를